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우씨, 일단은 얼굴이 지금 썩어 있죠? 아우, 잠시만요. 양말 좀 벗고 나중에 다시 나가야 하기 때문에. 아씨, 원래 웃통을 까고 싶지만은 웃통 깔까요? 어, 진짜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피곤해. 아, 졸라 피곤하다. 오늘 밤새고 이게 지금 새벽에 잠이 안 와가지고 밤새고 새벽 세 시 반에, 어제 잠이 안 올 줄 알고 있었거든. 그래갖고 새벽 세 시 반에 집에서 나가가지고 오팀에 가서 이제 혼자서 한 두 시간 정도 운동하고요. 이제 그거 라이브 영상으로 영상 촬영을 했고, 이제 수업을 이제 네 개를 하고 지금 열한 시 한 십오 분, 한 이십 분 정도 됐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집에 와서 좀 잠을 좀 잘라고, 그 다음 수업이 네 시라서 지금 목표는 한 한 시나 한 시 반 정도에 일어나가지고 두 시 전에 이제 운동하러 가서 이제 크루, 아까는 웨이트 트레이닝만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가서 그 크로스핏 운동을 좀 하는 게 일단 목표인데, 만약에 제가 못 일어난다면은 굳이 뭐 운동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 막 잠을 안 자면서까지 하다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아킬레스도 조금 아파가지고 오늘 운동이 달리기라 가지고 지금 굳이 막 그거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에 자면서 깨면 할 거고, 너무 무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오늘은 이거 먹고 잘 겁니다. 초코파이 하우스. 뭐시 새로운 거네요? 새로운 겁니까? 제가 과자를 안 먹으니까 그리고 너무 잘 먹는 거 아닙니까? 왜 이거 먹냐면, 내 회원님, 우리 희정 회원님 초코파이 양금 묻다는 기야. 그래갖고 나도 그 얘기를 들으니까는 집에 와서 이제 밥해 먹을 시간도 없고, 그래서 제가 초코파이를 좀 먹겠습니다. 이 커피랑 이거 먹고 잘 겁니다. 아, 지금 잠이 너무 와가지고. 이거 왜 작노? 이거 빅파이 아니에요, 이거는. 왜 작노? 빅파이 아니, 빅파이. 음, 음. 빅파이 아닙니까, 빅파이요? 음. 아. 오늘따라 커피 맛이 왜 이렇게 이상한 거지? 어, 아, 진짜 피곤하다. 왜 작노? 진짜 왜 작노, 이거? 너무한 거 아이가, 이거?
제가 생각하는 초코파이와 다릅니다. 약간 뭐라 해야지, 몽쉘통통 맛이네요. 몽쉘통통 맛. 몽쉘통통 맛인데 오리온 건데 시간 맛은 그렇다 치고 이게 뭐야 작노 이거. 진짜 작습니다 이거. 이만하다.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 막 마지막 롯데 네 개 있거든. 네, 네 개만 먹게, 네 개만. 열두 개 있거든요. 네 개만 먹겠습니다. 진짜 작다. 와. 음. 말이 됩니까 이게? 이, 그거 아이가 마카롱 아니에요? 마카롱. 마카롱만 해요, 마카롱. 음. 아, 일단 다 먹을 거예요. 솔직한 말 할까요? 좀 작아서 실망이긴 한데, 좀 작아서 많이 실망이거든요. 근데 커피랑 먹으니까 좀 존맛이긴 하다. 배고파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좀 맛있긴 맛있네요. 몽쉘통통 맛 나가지고. 어, 제가 사실 초코파이보다 몽쉘통통 더 좋아하거든. 음. 아, 맛있긴 맛있네요. 어. 아, 일단은 커피 이 정도 남겨놓고 나중에 자다 일어나서 먹겠습니다. 양치 좀 금방 하고 전 잠을 좀 잘게요. 잠을 자고 나중에 운동을 가면은 또 영상 찍을 거고, 안 가도 영상 찍겠습니다. 일단 어쨌든 저는 운동 오늘 두 시간을 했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잠을 좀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네, 일단 오팀 복귀해가지고 어, 이제 수업 세 개 남았거든요. 그 세 개 수업을 하고 이제 네 시 수업, 다섯, 아, 여섯 시 수업, 일곱 시 수업 이렇게 세 개 남았는데, 어, 수업 세 개 다 하고 이제 운동 갈까 말까 지금 고민됩니다. 근데 아마 좀 웬만하면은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좀 걱정되는 부분이 이제 밤낮 완전히 바뀌지 않을까봐 이게 조금 걱정이 되네요. 네. 그래서 조금 이게 걱정인데 그래도 이제 대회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거 무시하고 일단 운동을 무조건 될 수 있으면 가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밤낮은 이제 완전 <laughs> 나가리 간 것 같고, 어, 아까도 이제 운동 갈라 했었는데 열한 시 한 반쯤에 좀 자, 자가지고 거의 한 세 시쯤에 일어났거든요. 도저히 못 일어나겠더라고. 근데 신기한 게 낮에 자면은 조금만 자도 <clears throat> 개운하네요. 지금 좀 개운하거든요. 네, 좀 데미지 회복도 다 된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운동을 할, 웬만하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운동 영상은 없을 것 같고, 왜냐면 나중에 운동하는 거 영상, 그 수업 시간이라서 영상 찍기도 좀 그렇고, 그거 찍고 그거 편집하고 올리면 오늘 하루 만에 올리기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은 오늘 요거 그냥 말만 하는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운동하는 영상은 이미 라이브 영상에 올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어, 내일은 운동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운동은 하, 아마 할 겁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마 또 내일 새벽에 운동하러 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 되면 또 라이브를 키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